이게 좀 붙잡고 하는 게 좀 더 안정감이 있어. <laughs> 아, 이번에 각이 잘 맞았어 이번에.
오씨.
<laughs> 오, 위험했어.
와, 들어갔다 나왔어요.
오, <laughs> 아니야 아니야, 꽉 들어가.
와.
오.
아우 씨, 아, 나 자살골을.
<laughs> 아, 어. 나갔다 들어온 건 안, 인정 안 합니다. 들어간 것만 인정해요. <laughs> 오, 안 돼, 안 돼, 안 돼. <laughs>
헤이.
와.
아, 아, 이걸 못 막았다. 내가 막았어야 되는데. 자, 갑니다. 공격. 요,
아이고. 아이씨.
요.
헤이.
아, 아, 네 개를 못 막았네.
와. 어, 이 대 이입니다.
아, 형이 왜 잘하는데 안 되겠, 지겠는데. 자, 갑니다. 슉.
헤이짜.
어, 자살골 아깝, 자살골.
헤이짜.
후야.
헤이짜.
오, 오.
헤이짜.
후야.
헤이짜.
후야. 오, 하나님 못했다, 하나님, 하나님 못했다.
헤이짜. 헤이짜.
형님 약간 삼바 축구를 <laughs> 구사하시는 게
헤이짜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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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
헤이짜.
현란한 그 축구.
후야.
헤이, 헤이. 아이고 씨.
후야.
헤이야.
와.
후야. 아, 아, 알겠어요.
아이고. 오, 아이고. 아 씨.
형님 넘어졌는데 자꾸 일락키면 안 돼요. 이거 반칙이야, 반칙.
야, 그 바로 일어나는 건 어쩔 수 없잖아.
아, 안 돼. 움직이면 안 돼, 넘어가면. <laughs> 오케이.
아이씨.
어.
아, 이거 아닌데.
어, 사 대 이. 슛! 슛! 같이. 오, 오, 오.
오. 뭐지?
아, 뭔가 좀 이상한데.
<laughs> 뭔가 애매한 그런.
<laughs> 어? 자꾸 이 반칙을 쓰시는데, 이거. <laughs> 어이? 두 개.
아, 왜 다 일로 보내? 아이씨. 아, 이거 어렵네 생각보다.
오 대 이. 형님, 이게 섬세한 컨트롤이 필요합니다, 이 게임은. <laughs> 진짜 너무 세게 하면 안 돼. 어, 뭐 이거, 이거. <laughs> 오. 퓨. 퓨.
흉. 호.
퓨.
호. 어이구.
오, 오케이, 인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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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인정.
오. 저렇게 어떻게 하지?
아, 씨.
<laughs> 요런.
야.